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랜덤으로 5분을 선정해서 오늘 리뷰하는 오딕트 TWIG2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음향기기 시장의 고인물, 전통 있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바야흐로 MP3 시절 음향기기에 관심이 있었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브랜드죠. 크레신의 일명 도끼 시리즈가 디자인이 예쁘고 가성비가 높다는 이유로 상당한 인기를 끌었었어요. 그 크레신이 만든 브랜드 오딕트 TWIG2를 리뷰할 거고요. TWIG2라는 제품은 두 번째 시리즈인 만큼 전작의 단점을 많이 개선한 제품이에요. 실사용하면서 무엇보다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만 그랬던 게 아닌 게 iF 디자인 어워드, 레드닷 어워드 등 4가지 글로벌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을 받은 제품이에요. 물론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 외 다른 부분도 흥미로운 부분이 많았는데요. 오딕트 TWIG2를 테스트하면서 느낀 점과 제품을 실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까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해보시죠. 자, 먼저 언박싱부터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보면 주요 스펙을 확인할 수 있는데 LE 오디오를 지원하고 360도 공간 음향을 지원, 그리고 헤드 트래킹, 충전 케이스는 무선 충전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자, 제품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이어폰 케이스가 보이고요. USB 충전 케이블도 들어있는데 무엇보다 C2C 케이블을 제공해줘서 좋았어요. 국내 업체 제품이니까 당연히 한글 설명서, 보증서도 제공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케이스 살펴보도록 할게요. 케이스 상단부는 알루미늄 소재의 커버로 마감을 해서 확실히 모던한 느낌이 있어요. 후면에는 케이스 배터리 충전 상태 확인 및 수동 페어링을 위한 버튼, 그리고 USB-C 타입 단자가 있고요. 케이스를 열어보면 LED indicator가 보이고 안쪽으로는 제품 로고가 음각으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어폰을 꺼내서 earbud도 확인을 해볼게요. 오픈형 이어폰이고요. 특이한 점은 하우징의 유닛 부분이 깊숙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최대한 귀와 밀착되도록 설계된 것이 독특합니다. 오픈형이지만 귀와 가까운 구조이기 때문에 음질에 있어서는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스피커 위쪽과 아래쪽에 하나씩 각 두 개의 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음질이나 마이크 품질은 잠시 후에 테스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어폰 조작 방법은 좀 특이해요. 조작부는 이어폰 상단부에 있습니다. 살짝 톡톡 건드리는 느낌으로 조작해 주시면 되고요. 적응만 되면 훨씬 편한 방식이더라고요. 제품의 조작부가 상부에 있음으로 인해서 알루미늄 디자인을 좀 더 고급스럽고 심플하게 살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착용감도 살펴볼게요. 귀에 맞춰 굴곡진 디자인의 earbud는 편안한 오픈형 이어폰의 장점과 함께 귀에 더욱 밀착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깊이 들어가 있으니까 머리를 흔들어도 쉽게 빠지지 않고요. 오픈형인 만큼 장시간 착용해도 착용감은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팁이 없으니까 땀이 덜 차서 운동할 때에도 적합했어요. 물론 IPX4등급의 생활 방수도 지원을 하니까요. 비오는 날씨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제품의 스펙 살펴보도록 할게요. TWIG2는요, 10mm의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multi-layer 방식의 진동판을 탑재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풍부한 저역과 선명한 중고역 모두 표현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코덱은 AAC, SBC, 그리고 LC3 코덱을 지원하고요. LC3 코덱은요, 음질 손실이 적으면서도 고음질로 음원을 들을 수 있는 코덱이지만 일부 안드로이드 폰이나 아이폰에는 적용이 불가능한 점 참고하시고요. 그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AAC 코덱으로도 충분한 음악 감상은 가능했어요. 사용시간은 완충 시 8시간, 케이스 포함해서는 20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10분 충전 시 70분까지 쓸 수 있는 고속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실제로 60%에서 70% 정도의 음량으로 음악을 듣는다면 7시간에서 8시간은 충분해 보여요. 그리고 360도 공간 오디오 기능도 지원을 합니다. 머리 각도에 맞춰서 입체감 있게 들려주는 헤드 트래킹, 음의 입체감을 확장시켜주는 버추얼 사운드, 그리고 둘 다 적용할 수 있는 헤드 트래킹 플러스 버추얼 사운드 모드가 있어요. 이 기능은 음악을 들을 때보다는 영화나 게임을 할 때 사용한다면 확실히 입체적인 사운드를 몰입감과 함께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용 앱을 통해 다양한 조작이 가능한데요. 앱을 열어보시면 미니멀한 구성과 조작 방법이 독특합니다. EQ를 설정하는 방법도 기존의 방식과 비교해서 색다른 방식이었고요. 그래서 오히려 입문자분들에게는 이런 방식이 더 좋아 보이고요. 반대로 생각했을 땐 좀 더 디테일하게 튜닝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좀 아쉬운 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custom EQ 설정이나 이어폰 찾기 기능 등 사용자 편의 기능은 대부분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오픈형이라서 ANC는 제공되지 않지만 주변 소리 듣기 모드는 지원이 됩니다. 아무래도 세미 오픈형 구조이기 때문에 일반 오픈형보다는 귀에 밀착되기 때문에 주변 소리를 더 듣고 싶을 때는 이 모드를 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죠. 오딕트의 모기업인 크레시는 1959년부터 음향기기를 만들어 왔고 드라이버도 직접 만드는 기업인 만큼 음질에는 상당한 자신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TWIG2의 음질은 확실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오딕트는 오픈형 이어폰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만큼 그 짬바가 느껴졌어요. 일단 말씀드렸듯 세미 오픈형 구조로 구조가 독특하죠. 이 이어폰 하우징 부분의 끝이 귀와 상당히 밀착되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반 오픈형보다는 귀에 더욱 밀착되는 방식이죠. 그래서 다른 이어폰보다 저음역대 손실이 확실히 적었습니다. 따라서 오픈형 이어폰임에도 풍성한 저음을 느껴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고역대의 해상력도 뛰어나니까 다른 이어폰들과는 다르게 확실히 음악을 듣는 맛은 훨씬 좋을 겁니다. 편안한 착용감은 동일하면서도 커널형에 가까운 음상까지 느껴볼 수 있다는 점이 최대 장점이고요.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설정에 가보시면 LE Audio를 활성화할 수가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저전력 모드라는 뜻이죠. 배터리 타임을 더 늘리면서도 끊김과 delay를 개선시킬 수가 있어요. 대신 LE Audio LC3 코덱은요, 일부 기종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통화 품질을 위한 스펙은요, 총 4개의 마이크 그리고 주변 소음 감쇄 기술을 적용하였는데요. 실제 테스트에서는 어땠을지 여러분도 목소리 선명도 그리고 소음 억제 기능을 중점적으로 들어보세요.
지금은 오딕트 TWIG2 라는 무선 이어폰으로 직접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얼마나 선명하게 들리시는지 중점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대중교통 환경에서의 오딕트 TWIG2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 선명도 그리고 주변의 소음을 얼마나 잘 억제하는지 중점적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 70데시벨 이상의 아주 시끄러운 환경인데요. 이제 이 마이크는 각 두 개, 총 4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는데 얼마나 소음 억제를 잘 해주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목소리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기 보시면 ear bar 부분이 상당히 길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마이크가 입과 더 가까운 만큼 목소리의 선명도는 확실히 좋았습니다. 거기에 소음 억제 밸런스도 잘 잡아줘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통화 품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오딕트 TWIG2의 가격은요, 14만 9천원입니다. 디자인과 음질, 착용감 등 전반적인 완성도까지 고려했을 때 이 가격대에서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점으로는 다른 이어폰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유니크한 디자인, 오픈형답지 않은 풍부한 저역, 그리고 입체적인 사운드가 최대 장점이었고요. 그 외에 준수한 통화 품질과 8시간의 긴 배터리 타임도 좋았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LC3 코덱을 지원하지만 아직까진 모든 기종에서는 사용하기 좀 어렵다는 점, 그리고 전용 앱에서의 미니멀하고 독특한 컨셉은 좋았지만 매니아층을 위한 정밀 조작도 가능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심플 버전 그리고 전문가 버전 두 가지 모두 선택할 수 있도록 말이죠. 아무튼 이 제품은요, 오픈형 이어폰을 찾고 있는 분들 중에서 풍성한 저역과 시원한 고역을 둘 다 느껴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유니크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장시간 착용해도 편한 착용감, 그리고 긴 배터리 타임을 원하는 분들에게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서 더 자세한 스펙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내 취향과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